문화유산을 활용해 지역 관광과 경제를 활성화하는 문화재청의 지역문화재 활용사업이 해마다 인기를 더하고 있는데요. 내년 사업에는 지리산 화엄사와 오대산 월정사 등 전국 전통사찰 43곳이 재선정되고 첨단 사물인터넷 기술 접목에 경주 칠불암과 제주 묘법연화경 활용이 선정돼 불교 전통문화 확산이 기대됩니다. 박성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역 문화유산을 활용해 지역 관광과 경제를 활성화하자는 문화재청의 지역문화재 활용 사업. 해를 거듭할수록 지원하는 지방자치단체도 늘면서 내년 사업 신청에도 648건이 몰렸습니다. 경쟁이 심화된 만큼 콘텐츠의 우수성과 사업 역량평가 등 엄격한 심사를 거쳐 모두 410건이 선정됐습니다.
23년 활용사업 선정 과정에서는 지자체뿐만 아니라 사업 수행단체도 명시토록 하였고요. 체험 키트 등 상품화 가능한 콘텐츠를 신청서에 추가토록 하였으며, 또한 둘 이상 지자체 협업사업을 장려하는 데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먼저 생생문화재 분야에는 경기 양주시의 유네스코 Welcome to 회암사나 충남 서산시의 보원사지 세상원을 담다 등 모두 165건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특히 1700년 불교 전통문화를 체험이나 공연, 답사 등으로 풀어낸 고품격 전통산사 활용 사업에는 천년고찰 43곳이 선정됐습니다. 지리산 화엄사를 비롯해 월정사와 수덕사 등 기존 36곳에 장성 백양사 등 7곳이 새로 합류했습니다.
23년 전통산사 문화재 활용사업은 43건이 선정되었는데요. 그중 하나의 예로 전남 나주시의 불회사에서는 국가민속문화재로 지정된 섭장승과 주변 숲의 이야기를 스님께서 활용사업에 동참하셔서 함께 운영하는 프로그램이 선정되었습니다. 전통 산사를 비롯해서 주변의 문화유산을 좀 찾아서 코로나로 지친 일상에 우리 문화유산을 통한 치유의 기회를 가지셨으면 합니다.
여기에 만해 스님의 심우장을 활용한 서울 성북구 사업이나 불갑사를 배경으로 한 영광군 사업 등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외에도 메타버스를 이용한 경주시의 칠불암 힐링 체험이나 증강현실을 결합한 서귀포시의 찾아라 묘법연화경은 첨단 기술을 만난 불교 전통문화의 성공 모델로 각광받을 전망입니다. BBS 뉴스 박성영입니다.